아니 가족이니까 술 좀 마시고 춤추지 마. 따라 추느라 힘들어. <laughs> 따라 추느라 힘들어.
왜 따라치는 거예요? 같이 취했어요?
아, 왜냐 흥은 혼자만 한다고 흥이 아니거든요.
아.
자, 연우는 뭐야?
저는
다이어트 한다고 말만 함, 음료수만 마심, 물건 좀 잘 챙기렴.
말만.
손이 또 많이 가는구나, 연우가.
네, 진짜 다 두고 다니고.
제 졸업식 때 졸업장을 놓고 왔었어요.
어.
진짜로.
<laughs> 저기 졸업장 받으러 갔는데 졸업장 놓고 왔다고요?
가방이랑 싹 다 두고 온 거예요.
다 놓고.
깜짝 놀랐어. 아니, 아까 그냥 질문.
이 돼지야. <laughs> 이 돼지야.
이거 저희 글씨가 달라진 거 보니까 저희 주이 양이 쓰고 간 것 같아요.
너무 직설.
그 바쁜 와중에.
그런가 봐.
안 켰어?
아니 언니 거는 본드로 붙인 거 아니야?
오, 천상물!
약수야, 이렇게, 이렇게.
야, 너 목도리 도마뱀 같지 않아? 너 목도리 도마뱀 같지 않아? 목도리 도마뱀 같지 않아? 그치? 나 왜 이쪽에 붙어 있는 거 같지? 어떻게?